메이. <laughs> 간식 소리 난다, 간식 소리.
메이 들어와. 껍질 오빠 어디서 했어? 현아 밖에 상자 좀 버리고 오지.
나와, 메이. 육포 먹어, 육포.
버리고 와 빨리.
응? 어, 뭔가.
물.
어? 에? <laughs> 아, 뭐, 왜 다시 가?
아니 안 열어주면 지가 들어올 거야. 들어오고 싶어서.
아, 뭐, 어. 나와.
아까처럼 톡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.
나와. 이리 와.
음.
간식 있잖아, 간식.
과감해.
응.
어, <laughs> 알겠어. 알겠어. <laughs> 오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와. 이거 뭐, 이거 뭐. 어이구, 어이구.
아유 화났어.
어.
그러니까 딱 들어올 때 해야지.
아, 이렇게 화내는 것도 너무 귀엽잖아. 아이고. <laughs> 유튜브 할 줄 아네, 우리 애기.
들어와.
나와! 이거 먹잖아. 이거 먹어. 먹어.
걔는 걔다. 1, 1분 정도 했는데 4분
어, 왜 이래. <laughs> 어, 왜 화를 내. 어, 나, 어, 그거.
이렇게 해서 나오면 되는데.
나와봐. 좀 나와봐.
나무 가루 있어 자기야?
음.
어.
나무를 잘랐으면 나무 가루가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이거 먹고. 맛있게.
뭘로 치워?
나와. <laughs> 나와. 오! 나, 옳지!
어?
아이, 잘했어. 왜 이렇게 의심을 해?
들어.
에?
야.